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주 골드라인 대체 버스 노선인 칠십 번 버스의 배차 간격이 십오 분에서 오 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골드라인 수요를 분산시키기 위한 조치인데요.
네, 그렇다면 실제 출근길은 어땠을까요? 이세진 기자가 출근길 시민과 동행해봤습니다.
출근 시간 김포 걸포 북변역 인근 버스 정류장. 김포공항역으로 향하는 칠십 번 버스의 출발점입니다. 오전 일곱 시에 가까워지자 출근길에 오른 시민들이 늘어납니다. 승객을 태운 버스가 한 차례 떠나고 곧바로 다음 버스가 들어옵니다. 오 분 뒤 다시 출발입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십오 분이던 배차 간격이 십 분 앞당겨진 겁니다. 평소 골드라인을 타고 여의도로 출근하는 시민과 칠십 번 버스에 타봤습니다. 풍무역과 고촌역을 차례로 지나면서 버스 안은 앉을 자리 없이 꽉 찼지만 골드라인과 비교하면 쾌적한 수준입니다.
일단 뭐 앉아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어, 뭐 골드라인은 상상도 못한 상황인데 출, 출근 시간에는 일단 앉아서 가는 게, 게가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줄곧 달리던 버스가 갑자기 속도를 줄입니다. 김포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구간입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사라지고 차선이 줄면서 출근길 도로 정체의 영향을 그대로 받습니다.
전용차선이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병목 현상이 일어, 일어납니다. 개화역에서 김포공항역까지 얼마나 걸리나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개화역이 급행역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개화역을 지나 마지막 정류장인 김포공항역에 도착했습니다. 다섯 개 정류장을 지나는 데 걸린 시간은 삼십육 분. 같은 구간 골드라인을 탈 때보다 배 가까이 들었습니다.
체감적으로 막히지 않았지만 골드라인보다는 지금 더 걸립니다. 예, 더 걸리고 만약에 막힌다면, 여기서 조금 더 막힌다면 한 시간 정도도 걸릴 것 같아서, 그 버스는 지금처럼 앉아서 갈 수도 있고 뭐 조금 덜 막히면 빨리 갈 수도 있지만,
환승까지 고려하면 변수는 더 늘어납니다. 장기동이 집인 서 씨는 골드라인으로는 한 번만 환승하면 여의도까지 갈 수 있지만 칠십 번 버스로는 두 번 환승해야 합니다. 이날 집에서 회사까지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 덜 막혔는데도 평소보다 이십 분 더 걸렸습니다.
이 정시성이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버스는 그래서 고통스럽지만 골드라인을 타는 겁니다, 시민들이. 그러니까 정시성이 완벽하게 골드라인처럼 보장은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는 좀 예측 가능해야, 어, 좀 이렇게 도로가 좀 뚫려야 시민분들이, 어, 조금씩 버스로 옮겨가지 않을까.
같은 날 아침 골드라인 풍무역 칠십 번 버스 투입 소식에도 승강장은 여느 때처럼 붐볐습니다. 아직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일양 꼬마 열차는 더 이상 사람이 탈 수 없을 정도로 포화 상태입니다. 삼 분대 배차 간격에도 열차 안이 꽉 차다 보니 호흡곤란에 부상까지 올해 사고만 벌써 열여덟 건입니다.
이렇다 보니 구조 요원까지 역에 대기해야 하는 처지. 김포시와 경기도는 칠월부터 출근길 전세버스를 더 투입할 계획이지만 유동적인 도로 상황은 골드라인 수요 분산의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실제로 오 분 배차를 시작한 이날 정체 구간인 개화역 인근에서 칠십 번 버스와 다른 차량 간 접촉 사고가 나면서 사고 버스에 탑승했던 승객들의 출근 시간은 한없이 지체됐습니다. 오 분 배차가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차량이 와서 사고 난 차량의 승객들을 이동시켜서 움직이는 바람에 약간의 좀 이렇게 그 준비된 만큼 오늘 제대로 수행을 못했던 점이 정시성 맞게 출발을 하지만 그 개화역 부근에 와서는 그 올림픽대로로 빠지는 부분에 그 정체가 심화되기 때문에 부분의 한 차선 확장과 그 나머지 공항까지 오는 이제 가변 차로 확장 부분에 대해서 그 서울시하고.
전용 차선이나 도로 확장 같은 추가 대책도 검토되고 있지만 승객들은 당분간 매일 아침 도로 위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골드라인을 견디거나 둘 중 하나는 선택해야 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